예, 안녕하십니까, 이원발입니다. 오늘은 제가 도봉산을 좀 가보려고 나섰습니다. 지난번 그 소백산 같이 갔던 그 뫼아리 산악회 그 회원들하고 지금은 제 구독자가 다 되어 있습니다. 도봉산을 좀 안내를 좀 해달라고 해서 오랜만에 도봉산을 좀 찾습니다. 오늘 가는 코스가 도봉산에서 아마 산행 코스 중 제일 아름다운 도봉산 코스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바람이 좀 부는데요. 뭐 괜찮습니다. 이렇게 적당한 바람을 맞아가면서 가는 것도 산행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예, 오늘 열심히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연신내 3번 출구에서 704번, 34번을 타고 송추계곡 입구에서 내립니다. 송추유원지 정거장에서 오봉탐방지원센터까지 약 1km 정도 도보로 걸어가야 합니다. 오봉탐방지원센터 들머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덩치가 산만한 우리 산행대장 카메라 들이대니 어색한 모양입니다.
뭐 이렇게 그냥 가면 돼, 가는 대로.
여성봉까지는 1.8km, 오봉까지는 3km 됩니다. 약 300m 정도 올라왔네요. 이렇게 여성봉, 오봉 올라가는 길은 무난한 길로 이어집니다. 자, 이제 여성봉 400m 남았습니다. 정상에 올라올수록 바람이 아주 거셉니다.
도봉산 지금 Obong 와가지고 우리 구독자분 만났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거 안전사냥하시고 어디까지 가세요?
Obong 예.
Obong 내려가세요? 그러시구나. 예, 안전사냥하시죠? 예, 예.
여성봉에서 또 구독자분들을 만났네요.
여기가 여성봉.
감사합니다.
자, 여성봉 정상에서 경관을 한번 보는데요. 바람이 아주 거셉니다. 여성봉에서 오봉까지 1.2km 남았고요. 자운봉까지는 2.9km 남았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 오봉의 윤곽을 뚜렷이 볼 수가 있습니다.
Come back, be with me. I just wanna be hold you. Time to say goodbye. You do you
자, 드디어 오봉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I'm missing you. Come to me again. Come on, baby.
오봉 정상에서 나머지 봉우리들 보고 있고요. 저기 북한산도 훤히 보입니다.
예, 여기가 오봉입니다. 오봉 정상입니다. 지금 4봉, 3봉, 2봉, 1봉 다 보이시죠? 예. 백운대, 인수봉, 만경대 다 보이죠?
오봉에서 자운봉까지 1.5km입니다.
푸짐하네.
오봉을 조금 지나서 널따란 곳에서 점심을 먹기에 펼쳤습니다.
야, 집에 뭐 제사 있었어? 왜 절을 이렇게.
무슨 음식이 됐든 맛있게 먹는 전대요. 산중에서 먹는 음식이야 오직 하겠습니까? 아이고, 이것도 구독자분께서 저를 알아보시고 반갑게 인사를 해줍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다시 가자.
빨리 이거 빨리 다 먹어야 돼.
정서 힘들면 얘기해. 지금이라도 다시 송추로 돌아가도 돼.
안 돼. 이쪽이 더 빠르지. 잠깐.
5km밖에 안 돼.
5km야.
시장법.
응.
정숙이 집에서 그런 거 먹고 사는구나.
아니. <laughs>
부자네.
응?
부자야.
더 먹을까? 마사지 밑에 들어가 있었네.
맛있어. 원발이 형님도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잡수시네.
너 좋아해? 난 야채를 엄청 좋아해.
네가 안 좋은 거야, 네가.
우리는 무조건 고기 고기야.
고기도 좋아하는데 꿀도 잘 먹어.
응.
그럼요.
맛있어.
야채는 고기와 함께.
먹는 게 꿀리면 인생이 꿀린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고기 없는 야채는 죽이야.
어우, 그거 무겁겠다.
난데.
소스 들고.
<laughs>
야, 너 이렇게 많이 싸워놓고 아까 아침에 내가 도시락 싸왔냐 그랬더니 없다고 그랬어.
이거는 싸웠지만 밥은 안 쌌지.
거의 안 싸운 듯이 그냥 얘기를 해가지고 큰일 났다 이랬지.
<laughs>
정수가
현주랑 얘기해서.
I just wanna be hold you. Time to say goodbye.
뭐가 없어?
To your love again. Missing you, I'm missing you. Come to me again. Come on, baby, let it go.
야, 맨날 처음 보냐?
Again.
응? 원래 요정은 이슬 먹어야지.
도봉산의 아름다운 전경들을 보시려면 2부를 꼭 보세요.
Make you feel, make you feel, make you feel, make you feel love again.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